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7월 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6절 말씀을 통해서 지극히 작은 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 화요일 젊은 세대 사역자들의 멘토링에 처음으로 참여하신 목사님께서 이 사역을 더 알려서 더 많은 분이 참여했으면 좋겠다 하시면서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왜 목사님께서 이 사역을 하시는지, 우리 라마나의 선교회가 왜 이 사역을 해야 하는지를 공감하게 되었다고 아주 큰 격려를 해주셔서 힘이 났습니다. 격려는 늘 힘을 주는 것 같습니다. 라마나의 선교회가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에게 진실로 힘을 주는 비빌 언덕과 플랫폼이 되는 그런 곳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어제는 보호종료 청년들을 섬기며 교회를 열심히 섬기시는 목사님과 한 시간 정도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정서적 나이가 부모와 떨어지면서 멈춰버려서 그 정서적으로는 그 성인이 되었지만 정서적으로는 어린아이인 이런 아이들을 정말로 자식으로 품고 성도로 품어서 섬기는, 그래서 그런 아이들 하나하나를 이렇게 섬겨가는 일이 영혼이 뜯기는 것 같다고 하는 그런 힘겨움을 토로하면서도 기쁨으로 섬기시는 목사님이십니다. 근본에도 이들 청년들에게 따뜻한 가족을 경험시키기 위해서 그 정서적 나이를 치료하기 위해서 3박 4일간 함께 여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분에게 혼자 하면 지치고 주저앉으니 함께 하자고 손을 잡아드렸습니다. 정말 라마나요시 그들의 비빌 언덕과 플랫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런 일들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소중한 이사님들의 섬기심과 또 여러 주님의 마음을 품으신 후원자들의 따뜻한 손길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들이 손잡아 줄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하고 이런 사역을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인자가 올 때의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처럼 이 세대의 사람들을 그렇게 구분하신다 말씀하시는 장면인데요. 32절 33절 말씀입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이게 PT로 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하면 좋은데 오늘 제가 아침 일찍 또 다녀와야 할 곳이 있어서 오늘은 이렇게 PT로 못하고 말씀으로 그냥 영상으로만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 말씀은 주님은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그러면 그 오른편 왼편을 나누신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오른편과 왼편을 어떤 기준으로 나누시는가? 그 기준을 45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다시 말하면 그 심판의 기준이 뭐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섬겼느냐 섬겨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인자가 올 때에 그 영벌과 영생으로 나누신다. 그 기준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라고 하는 이 단어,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무시당하거나 남이 알아주지 않는 사람. 세상에 무시당하는, 아니 얼마든지 무시할 수 있는 힘없는 사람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하나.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지극히 작은 자라고 하는 단어에 하나가 더 붙어 있다는 거죠. 거기에 하나. 지극히 작은 자라고 하는 이 단어 자체도 굉장히 작은 건데요. 거기다가 하나라고 하는 숫자까지 더해지면서 얼마든지 무시해도 되고 얼마든지 지나쳐도 되고 안 쳐다봐도 되는 사람인 거죠. 그런데 주님은 오실 때에 그렇게 얼마든지 무시하고 지나쳐도 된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을 정말 돌봤느냐 돌봐지 않느냐를 따라서 그를 영생과 영벌로 나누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관심은 늘 존경받고 남이 알아주는 사람, 또 숫자가 많은 곳에 관심이 있죠. 반대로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남이 알아주지도 않는 그런 사람, 그것도 하나라면 누가 관심을 갖습니까? 정말 그런 사람하고 함께하는 게 불편할 뿐인 거죠. 괜히 나까지 무시당할까 봐 그냥 넘어가는 거죠.
어제 만난 보호종료 청소년들을 섬기는 일은 정말 어렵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생 부모에게 버림받고 고아원에서 살면서 사람을 두려워하고 조금 자신에게 잘해주면 그 사람에게 마음 다 줬다가는 배신당해서 사기당하고 그런 상처들이 마음 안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 그런 아이들의 그 삶이 어떻게 정상적일 수 있겠습니까? 이런 아이들을 정상적인 세상의 사회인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세워가는 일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거죠. 그런데 왜 이런 사역을 하실까요? 주님의 사랑을 받았고 주님이 이들을 맡기셨기 때문인 거죠. 주님의 말씀이 이들에게로 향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이게 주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가져야 할 마음이기 때문인 거죠. 세상에 무시당하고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아이들이지만 주님이 관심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이런 아이들이 1년이면 인천 지역에서 한 200여 명 고아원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는 한 2,000명 되고요. 이 아이들이 고아원에서 한 인천 지역만 200명 나오는데, 200여 명이 나오는데, 이 아이들을 나쁜 사람들이 그 선배들인 거죠. 그 선배들이 아주 달콤한 말로 이렇게 끌고 나쁜 곳으로 데려가는, 이 끌려가기 전에 이들을 품어줄 수 있는 교회와 사람들이 필요한데 그런 사람들이 없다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부르짖음을 제가 그 목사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섬기시는 분들을 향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4절, 그때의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여기 두 단어 주목되죠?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그렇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 무시하고 넘어가도 되지만 주님의 마음으로 품은 그들은 하나님께 복받을 자들이라는 거죠. 그게 진실로 하나님께 복받을 일이라는 거죠. 또 하나는 그들에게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가 있다. 그 나라를 상속하게 될 것이다. 그 복이라는 게 참으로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예비하고 있는 나라다. 얼마나 여기에 마음이 담겨진 거. 창세로부터 예비돼요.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관심 갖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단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는 공의로운 보상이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이 돌보지 않고 밀어낸 이들을 작은 예수가 되어 품어낸 자들을 주님은 창세로부터 이들을 위해 예비된 나라가 있다고 하시면서 이들을 아버지께로부터 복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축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은 우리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무시하라고, 함께한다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외칩니다. 그래서 이들은 힘겹습니다. 전국적으로 약 2,000명밖에 되지 않지만 이들 중 많은 이들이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아서 그 선배들의 손에 이끌려 나쁜 길로 빠지고 외로워 보통 사람의 10배 이상 고독사를 당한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큰 울림이 됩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 교회가 있어야 할 자리들은 참 많은데, 그리고 교회가 참 많은데 정작 이런 이들은 방치되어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주여, 이들을 붙잡아 주소서. 이들을 주님의 자녀로 온전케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소서. 라마나잇이 진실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가 된 이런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의 플랫폼이 되게 하소서. 이들을 홀로 두게 마시고 우리로 이들의 비빌 언덕과 플랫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라는 하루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으로부터 정말 죄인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오늘 우리는 이 주님의 마음에 있는 창세로부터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될 자들이라고 정하시면서 기다리고 계시는 하늘의 복받은 자들이 향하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정말 마음에 품고 사랑으로 섬겨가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